어머, 태영 오빠! 일은 잘 끝났어요?
저 사이비 진짜. 아, 이걸 꼭 해야 돼?
해야지. 네가 시집만 갈 수 있다면 엄마는 이보다 더한 것도 할 수 있어. 수, 스무 대야, 지연아. 아파도 좀만 참자. 스물, 스물하나, 스물둘, 스물셋, 스물넷,
저 맞으란다고 저거 진짜 다 맞네.
스물다섯, 스물여섯, 스물일곱, 스물여덟, 스물아홉, 서른, 서른하나. 우리 딸 어려서도 엄마한테 안 맞고 컸는데 이게 다 그 자식 때문 아니야? 생긴 건 꼭 얼굴에 참기름 발라놓은 것 마냥 뺀지르르하게 생겨갖고 결혼식 날 받아놓고 도망칠 상이더라고. 빌어먹을 놈의 자식. 감히 내 딸을 배신해? 아파도 좀만 참아.
엄마, 청승 떨지 말고 그냥 때려요.
애 떨어져 나가라고 하는 짓이니까. 아파도 좀만 참아. 그래야 그 배신자 있고 네가 잘 살지.
하, 누가 아프대? 하나도 안 아프니까 빨리 끝내요.
서른다섯, 서른여섯,
결혼식을 앞두고 갑자기 사라진 어떤 남자가 있어요. 내일이 결혼식인데 남자는 안 와. 그래도 그 여자는 기다렸어. 그자 심정이 어떻겠어?
일곱, 서른여덟.
저는 아유, 이게 뭔 일이래? 정말 애기 다 떨어져 나갔나 보다.
에이씨, 전기가 나갔겠지.